펜이 없네. 잠깐만요. 뭐냐면은 거의 보면은 이게 자기에게 원래 예수 믿기 전에 가진 틀이 있잖아요. 보면은 그걸 꼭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좀 많이 바꿔야 되냐면은 보면은 거의 다 자기가 원하는 것, 원하는 삶, 이게 안 되어가지고 굉장히 원망이나 불평을 많이 하거든요. 보면은. 근데 거기에 이제 많이 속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내가 가고 싶은 곳, 그리고 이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싶은 것, 그리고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그리고 내가 되고 싶은 사람, 되고 싶은 사람, 뭐 직업 이런 걸 갖고 싶어 하잖아요. 직업. 이게 거의 다 보면은 가고 싶고 하고 싶고 이런 것들이 다 거의 보면 육신적인 거라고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나중심적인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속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사단이 아담한테 얘기할 때도 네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된다 그러잖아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세상 사람들과 같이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성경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렇게 얘기한다. 굉장히 교만한 거죠. 자기 생각이나 자기의 기질이나 성격을 꺾을 생각을 안 해요. 그러면 치유가 안 돼요. 제가 자꾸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늘도 목사님 오셔서 하는데, 뭐 이제 오전 예배 드리고 그리고 이제 식사하시고 그다음에 목사님이랑 나랑 이제 전도 나갈 거고 사모님 이제 기도회 하시고 여러분 자유롭게 전도 가시면 하시면 돼요. 뭐냐면은 그 이 그 사계절 전도 이걸 만나면서 제가 제일 기도하고 고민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이 틀을 다 바꿔야겠단 말이에요. 교회랑 사람들도.
근데 제가 워낙 잔소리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뭐라고 이런 거 싫어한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은 자신들이 다 맞다라고 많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하냐면요, 바꿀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부부관계, 말씀으로 바꿔야 돼요. 우리 삶관계, 말씀으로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추구하는 거, 말씀으로 바꿔야 돼요. 예를 들면 하나, 예를 들면 있잖아요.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 이유는 학교에서 가르치는 거를 배우러 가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 아이들이 학교 가가지고 선생님들한테 막 대들고 그런다. 가르치는 게 아니라, 배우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내가 주인이 돼서 막 난리를 지긴다. 어, 우리가 가정에서 아이들이 부모님들의 기-, 거기에 순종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부모들한테 막 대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 교회 와서도 이제 마찬가지죠. 교회 와서도 자기들이 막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는 게 교회인 줄 알아요. 어, 어제도 막, 막 피아노를 막 때려 패길래 뭐라고 막 삐졌어요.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삐지면은 이렇게 빨리 안 푸는구나. <laughs> 엄마 아빠가 삐지면은 그거 가지고 꽝 하고 있는 거야. 그거 가지고 절대 응답 못 받아. 어, 그죠, 그렇죠. 우리 집에서는 삐지면은 혼나면 끝이야. 끝나고 나면은 다시 네 삶을 시작하고 살아야지. 언제까지 삐져 있을 거야? 언제까지 짜증내고 있을 거야? 어, 바꿔야지. 이게 뭐냐면요, 이 부분을 말씀을 통해서 바꾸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가고 싶은 곳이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 아무도 별로 관심 없는 거라사인의 이 거라사인 이 지역에 전도하러 가신 거잖아요. 가서 하고 싶은 게 아닌 게 아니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일을 하는 거죠. 이게 전도하러 간 거죠. 그래서 거기에 누굴 만나냐면 아무도 관심 없는 귀신 들린 이 자를 만났잖아요. 전도하러 간다. 여러분 어떻게 전도하냐면요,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려고 전도하러 가요. 그, 그 기질 가지고는 응답 안 받아요. 애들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애들도 어떻게 해야 되냐? 네가 하기 싫은 거, 싫은 사람, 싫은 거, 거 섬기는 거, 그거 해야 된다. 예수님께서 거라사인 귀신 들린 자 만나가지고 이 영혼을 사랑하신 거, 섬기죠. 거기 가서 뭐하냐? 섬기고. 다들 모아줬냐면 사랑받기를 원하는데, 이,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가면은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막 자녀 잘 되고 싶고, 여러분 인생 잘 되고 싶고, 축복받고 싶고 한데 계속 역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하잖아요. 저쪽 교회에서 내가 여기 교회 와가지고 제가 좋아진 게 뭐가 있어.
그 생각 안 해봤어요. 목사님 저쪽에 있을 때 여기 와서 목사님 생활이 좋아지게 뭐가 있을까 생각 안 해봤어요. 삶이 뭐가 좋아졌을까? 어, 뭐가 좋아진 게 있어요? 우리 장모가 자꾸 신경질 내죠. 왜냐면 딸 고생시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사모 결혼할 때 야, 괜찮겠냐? 개척교회인데 괜찮겠어? 교회가 이렇게 이렇게 고생할 건데 앞으로 이렇게 고생하게 될 건데 괜찮겠어? 괜찮대요. 못 모르고. 그 결혼하고 나서는 야, 이거 힘드네. 만만치 않네. 그러더라. 어, 힘든 게 아니야. 이게 다 뒤바꾸는 거야. 보면은 고집 부리고 내 저거 하고 그 같이 전도 나가잖아요. 제일 안 될 것 같은 사람한테 막 가는. 저번 주에 노숙자에게 보내. 왜, 왜 그러냐? 네, 안 가고 싶은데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내 자아라는 걸 다 깨트리는 거예요. 아니, 기도시켜놓으면 안 온다니까요. 기도 부담된다고. 그거 왜 그걸 시키냐고. 그렇게 자주 시키냐고. 그리고 왜 내가 해야 되냐고. 그, 이러고 그때, 야, 나는 그렇게 안 가르쳤는데 왜 다들 다 아직도 자기 고집 생각이 그렇게 많지. 그냥 복음에 유익하면 하면 되지. 하나님 원하시는 거 하면 되지. 우리 자녀들도 힘들더라도 하나님 원하시는 거면 해야지. 이러면서 기도하고 도전하고 이런 아이로 돼야지. 맨날 하기 싫다고 안 하고 만나기 싫다고 안 만나고 이렇게 되면은 마귀 자녀지. 그게 하나님 자녀냐. 마귀 심부름 하는 거지. 어, 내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되려고 그거 하는 거지. 그 틀린 거라니까요. 틀린 거. 그래서 여러분이잖아요. 그냥 간단해요. 부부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돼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내 몸같이 사랑하고 어, 뭐냐면 유업을 입을 자다. 그럼 부모 어떻게 하면 돼요? 공경하면 돼요. 공경하면 돼요. 어떻게 공경하면 되냐? 어, 안 좋은 부모일수록 나에게 상처 준 부모일수록 사랑하고 섬기면 돼요. 아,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요? 하라면 하면 되지. 그래서 제가 그 은퇴 목사님들 가 찾아가서 저거 한 것도 그래서 한 거라니까요. 왜 그러냐? 섬기러 간 거예요. 여러분들 헌금하신 거 가지고 거기다 물고르기 터주는 거예요. 그 후배가 그래요. 진짜 교회 재정은 일 년밖에 안 됐는데도 자기는 체험을 했대. 일 년밖에 안 됐는데도 이 교회 재정을 축복되는 데다 흘려보내면은 응답이 온다. 그래서 한 백여만 원 썼는데 그대로 통장에 다 꽂혀 들어왔대요. 어, 뭐 이게 하나님 역사인지 모르겠는데, 아유, 그냥 그래 원래. 네, 인도받으면 되지. 그래가지고 그, 그 친구 때문에 이 목사님 만나. 그 친구 때문에. 그게 언제냐면은 그 대학교 삼 학년 때 그 뭐냐면 방에서 나는 수, 방장이고 거기가 둘째고 그 셋째가 하나 더 있어요. 얘네들 데리고 제가 복음 편지를 했다니까.
그때 하나님 내가 학교 졸업하기 전에 제자 하나 있어야 되는데 하는데 그 양육을 하는데요. 양육을 하는데 그 많이 은혜 받고 그랬거든요. 근데 얘가 이 학년을 졸업하고 때려치고 전남대 가가지고 고시 공부한다고 여기서 처박혀가지고 몇십 년 있다가 연락도 안 했어. 나 여기 저쪽 사거리에 있고 얘는 여기 신림 구동에 있는데도 연락도 안 했어. 자기 고시 공부한다. 어. 그래도만 연락이 온 거예요. 왜 연락이 왔나? 고시 공부하다가 안 돼가지고 다시 광주 내려가가지고 취직해가지고 직장 다니다가 거기서 이제 아는 권사님이랑 통해 사모 만나고 다시 신학을 해야겠다 해서 미국 가기 전에 저쪽으로 저쪽 교회에 있을 때 그때 찾아왔더라. 전화하고. 형, 나 미국 들어가는데 신학 공부하러 가는데 가겠다고. 한 십몇 년 전에 갔다가 그리고 갔다 와서는 이제 자기 어려우니까 교회 큰 데로 가야 된다. 교회 갔다가 그러고는 <laughs> 이제 이십몇 년 만에 다시 만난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그 이십몇 년 전에 그 말씀 운동하고 했던 게 연결되어가지고 얘, 얘 때문에 제가 사람들을 못 만났던 거 다 연결되고 풀어줘요. 이게 뭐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꼭 기억하시잖아요. 이거 깨야 돼요. 아니 직장 가기 싫은데 어떻게 직장을 보고 마요. 그러면 시집을 가기 싫은데 어떻게 시집 가서 시어머니랑 시아버지, 뭐 시누이들 만나기 싫은데 어떻게 그거 보고 마요. 그 만나기 싫은데 제일 만나가지고 제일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갑게 굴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내 이 자아가 내 기질, 내 그거 다 두드려 깨지는데 어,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하고 싶은 사람 하고 그거 가지고 어떻게 어, 주님의 제자로 쓰임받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를 데리고 다닐 때 제자들이 아이고 뭐 거라사인은 뭐하러 가요 예수님. 또 좋은 동네도 많은데 저거 갈릴리나 가면 되고 아니면 저거 예루살렘에 가야지 왜 거라사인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아니 목사님 나요 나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저런 거 하고 싶어요. 이런 거 하고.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응답받아요? 내가 물어보잖아요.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 원하는 거 아닐까요? 어, 아닐까요? 이제 맞는 건 아니잖아요. 나 들어보면 다 아닌 것 같거든. <laughs> 보면 얘기하는 거 보면 다 아닌 것 같거든. 제가, 제가 기도해보면 아닌 것 같은데 자신들은 맞다고 막 한다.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되고 싶으면 되고, 어, 그, 예, 딸아, 뭐 의사 된다는 딸이 있으면 얘 의사 왜 될 건데? 자기 정신 환자들을 돕고 그거 좋을 것 같아요. 전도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그래 쉽진 않은데 그래 내가 제일 어려운 길을 가르쳐줄게. 제일 어려운 데를 바라보고 기도하고 인도받자. 어, 왜냐? 네가 하나님 원하시는 거 붙잡아서 네가 하기 싫은 거 그거에 생명 걸고 기도하고 도전하고.
그래야지 하나님이 너를 사용하시. 아빠는 이걸 너무 늦게 알았어. 늦게 알아. 너는 어렸을 때 아니까 이렇게 알아. 그, 그죠, 그랬잖아요. 찬양인도한테. 야, 해라, 해라. 아빠 내가 피아노 왜 쳐야 돼? 세인이 오빠 치면 돼, 그냥. <laughs> 뭐 하라면 하면 되지. 시우도 그래. 왜 내가 찬양을 해? 너 노래하는 거 좋아하잖아. 하나님 괜히 그거 했겠냐. 그러니까 해. 그, 여기 둘까지는 하기 싫은 애들 시킨 거. 주아는 하고 싶어서 시켜준 거고. 근데 하고 싶은 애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계속 사람 바라보고 하지 말고, 잘한다고 칭찬 들려고 하지 말고, 네가 하나님 바라보고 해야 돼. 네 가르쳐야 되고. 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네가 하나님이 되니까 하는 거야. 하나님 원하시는 걸 하는 거야. 하나님 원하시는 뭐든지 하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야 돼. 우리는 어떻게 가르쳐요? 네 하고 싶은 거 해라. 어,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된다니까요. 네가 하고 싶은데 네가 인기와 명예와 이런 걸 위해 한다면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아니니까 너는 그런 마음 가지고 하지 말고 겸손하게 섬기면서 해라. 아까 교인이 두 명 있는데 거기 일본까지 가서 찬양인 거야. 그게 찬양사역자지. 사람들 많다고 찬양하는 찬양사역자냐. 가수지. 세상 가수지. 하나님 원하시는데 가는 게 그게 어, 어, 그거를 뒤바꾸는 작업을 하는 게 사 개월 전. 여러분 전도하는 게 어떻게 해요? 내가 왜 전도를 해야 돼요? 사람들한테 욕먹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인상 쓰는데. 그러니까 하라고요. 주님이 하는 게 맞다면, 주님 원하는 게 맞다면, 어, 주님이 하시는 게 맞고 주님 원하는 게 맞고, 그러면은 그냥 해야죠. 어, 해야죠. 이거 좀 오래 기도하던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목회자도 하기 싫고, 앞에 서는 거 하기 싫고, 사람들 말하는 거 싫고, 남의 인생 개입하는 것도 싫고, 다 나 싫은 것만 한다니까요. 목사 자녀들이 이 목회의 길이 싫은 걸 아니까 도망가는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싫은 것만 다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좋아하는 건 놀러 다니는 거, 내 좋아하는 거는 뭐냐면 혼자 있는 거, 내 좋아하는 거는 나 건들지 않는 거, 뭐 이런 것들인데 다 반대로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하나만 고민 많이 해보세요. 여러분 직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직장 갔잖아요. 여러분 말 거는 거 좀 싫어하는 사람은요, 바꾸세요. 말 걸고 먼저 인사하세요. 바꾸세요. 바꿔야 돼요. 안 바꾸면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이 쓰임 받을 수 없어요. 아, 목사님 나는 티, 티나는 게 좋아요. 그거는 오른손이 아니고 왼손이 모르게 하듯이 숨어서 이렇게 하세요. 인정해 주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은요, 몰래 몰래 이렇게 하세요. 몰래 몰래 돕고 몰래 몰래. 계속 여러분 반대로 하세요. 계속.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 하기 싫은데 신학교 다 갔는데 교육학과인데 계속해서 조장을 시키는 거예요. 조장이 몇 개인가 보니까 일곱 개야, 일주일에. 어떤 건 일주일에 두 개씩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해, 하나님 진짜 하기 싫은데 발표도 해야 되고 이 새끼 말 더럽게도 안 듣는, 전도사들 얼마나 똑똑하다고 말 안 듣는데요. 그러니까 시킨 이유가 뭐냐? 뒤처리하려고 나를 시킨 거야. 옆에 있는 내 친구들 두 명인가 세 명 있는데 이것들은 더 앞에 쓰기 싫은 인간들. 걔네들도 나를 찍어요. 네가 낫다. 근데 그때 깨달았죠. 아, 하나님이 나를 목회시키려고 사람들 섬기라고, 다뤄보라고, 이해하라고. 그러니까 조장하니까 맨날 전화해야 되고요. 뒤치다꺼리 해야 되고, 발표할 때는 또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그렇게 시키고, 그래도 못, 아무도 못한다 그러면 내가, 영광은 조원들에게, 나는 머슴으로 이렇게 이거 하는데 많이 깨달아. 많이 깨달고 많이. 저희 아버지 어머니 그래요. 근데 아버지 어머니 뭐라 그래요? 야, 네가 해라. 설교도 네가 하고, 뭐 네가 해라. 왜냐, 자기들 하기 싫으니까 떠넘기려고 나. 내가 하다 하다 그렇게 해요. 목사님 원하시면 해야죠. 그래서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뭐 얘기하는 거예요? 속으면 안 돼요. 하고 싶은 거 하면 안 돼요. 네. 어, 내가 원하는 자리 가려고 생각하면 자꾸 하면 안 돼요. 내가 위로 올라가고 싶잖아요. 빨리 자꾸 밑으로 내려가는, 섬기는 훈련부터 하세요. 올라가고 싶은 사람 있어. 어떻게 해요? 인정받고 싶잖아요. 인정받고 싶은 사람일수록 뭐냐면은 사람들을 눈에 안 띄게 자꾸 도우세요. 사람들. 일도, 일처리도. 절대 내 이름 내지 마요. 절대로 내가 했다고 얘기하지 마요. 다 숨겨서 해요. 어, 반대 기지 훈련을 해야 돼요. 반대 기지. 반대 성격. 목사님, 내가 저 아랫집이랑 싸우고 갈등했는데 저 내가 먼저 인사. 어, 먼저 인사하세요. 원수 사랑하는데 그게 뭐가 힘들어? 원수 사랑하는데 그게 뭐가 힘들어요? 어, 저랑 같이 전도 가면 이제 알 거예요. 제일 험한 데만 보내. 험한 데. 하기 싫은 거. 어, 어, 제일 하기 싫은, 제일 어려운 전도가 노방전도거든요. 아무도 모르는 사람 말고. 우리 사모 요즘에는 신, 탄력 붙어가지고 신났어. 어제도 막 할아버지 양쪽에 앉혀놓고 막 설명. <laughs> 근데 이 할아버지가 보청기 껴가지고 들리지도 않아. <laughs> 근데 거기에 대고 막, 야, <laughs> 야, 시간 됐다, 가자. <laughs> 시간 됐다. 왜냐? 밖에 바꿔야 돼. 바꿔야 돼요. 남편 꼴보기 싫지요. 극존칭 쓰세요. 꼴보기 싫잖아요. 말씀대로. 존중, 존중해야 돼. 마누라 꼴보기 싫잖아요. 맨날 하루에 열 번씩만, 스무 번씩만 하세요. 하나님, 제일 좋은 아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하나님 만나게 한 거라니까요. 근데 하나님 만나게 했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고, 저 돈은 많이 안 벌어오는 거, 저 내 말 안 듣는 놈, 이런 식으로 알고 있으니까, 말씀대로 안 알고 있으니까 계속 싸워요. 그러니까 뭐냐면 목사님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안 와요. 니 때문에 안 오는데 왜 기도 안 한다고 응답? 아, 기도 안 해도 돼요. 말씀대로 바로 순종하면 바로 역사 일어나요. 바로 인도받는다니까요. 안 될 수가 없어요. 뭐 여러분 달렸는데도 안 달렸는데 의자에다 고리 달아놨다니까요.
거기 앞에는 안 달아있어요. 뒤에 달려있어요. 교회 부흥하면은 백 명 되면 앉는데 좀 지장이 있으니까 미리 이렇게 달아놨어요. 왜 이렇게 막 이상한 거 막 하느냐면요. 앞으로 애도 계속 올 거니까 다 지금 세팅 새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전에는 막 추리하게 다녔다 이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나한테 맨날 뭐 목사가 이렇게 다녀. 그때는 언제나 하나님이 축복 시작하시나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고 이제 시작된 거죠. 꼭 예수님께서 어떻게 가셨냐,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냐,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 어, 그리고 거기에 내가 뭐가 되냐, 손발이 되는 거예요. 손발. 뭐가 된다고요? 어, 손발이 되는 거예요. 손발. 내가 거기 가서 명예를 <laughs> 차지하고 이름 내고 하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 마음 있고 관심 있는데 거기 가서 손발하는 거예요. 거기 내가 그잖아요. 오촌에서 자전거 세워놓고 그저 쓰레기도 막 주고 그러는데 그거 왜 하는 줄 아세요? 내가 손발 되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서 계속 살아남으시려면은 하셔야 돼요. <laughs> 인도 받으셔야 돼요. 계속 메시지 가운데 얘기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안 그러면은 절대로 여러분 가정 복음화 못해요. 손자, 손녀들 예수 안 믿어요. 어, 결국엔 안 믿어요. 나중에 시간 지나보면. 여러분 자녀들 나중에 교회 떠나요. 결국에 안 믿어요. 왜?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거는 열매로 안 나와요. 열매가 없어요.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인도만. 그래서 여러분 후대들한테 자꾸 이걸 어떻게 지혜롭게 할 거냐. 공부하기 싫어하잖아요. 자꾸 기뻐주게 하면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하고 싶은 거 하잖아요. 자꾸 좀 못하게 하셔요. 하고 싶어요. 목사님 막 예배 시간에도 막 싱싱 타고 싶어요. 그럼 제가 뭐라 그래요? 예배 끝나고 타라. 예배 끝나고. 끝나고 탈 수 있잖아요. 아, 목사님, 나 이거 아, 놀고 싶어, 엄마. 아빠, 놀고 싶어. 어, 그래. 문제집 풀고 놀자. 놀지 말라는 거 아니야. 문제 풀고 놀면 되지. 우선순위가 바뀌어서. 그리고 먼저 할 게 있는데, 그거 다 바꿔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안 바꾸면 자녀도 못 바꿔. 선생님들도 한 주 동안 내가 원하는 대로 살지 말고 주님대로 원하는 대로 살아야 메시지가 살아서 아이들한테 너네 원하는 대로 사는 거 아니야. 주님이 원하는 건 무엇인지 하는 거야 라고 증인으로 쓸 수 있어요. 이 축복 누리는 귀한 교사들 또 우리 부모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초장교회가 하나님 제이의 오늘 또 삼십삼 주년인데 하나님 도약하는 귀한 한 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초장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쓰시기에 좋은 교회가 되고 우리 좋은 중직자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후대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교회가 사랑을 잃어버리고 섬김을 잃어버린 시대에 하나님의 사랑과 섬김을 통하여서 생명운동에 열매 맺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